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스바냐 3장 1절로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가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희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의 죄악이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장 1절은 이렇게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더럽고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 어디인가? 네, 거기는 바로 예루살렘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도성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거기는 거룩한 제사장의 무리들이 거하는 곳입니다. 날마다 거기서 제사가 드리고 예배가 드려지고 우리의 죄악이 씻어지는 곳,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많은 순례자들은 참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사모하며 또 그곳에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며 그리고 중보하고 죄의 씻음을 받고 기쁨으로 돌아오는 곳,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가장 거룩한 곳이어야 하고 또한 예루살렘은 가장 아름다운 곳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그것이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그리운 장소가 되어지냐면 그들의 삶 가운데 더럽고 때로는 상처받고 힘들고 아버지와 고통스러웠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함께 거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상처, 딱딱한 겨울에 얼어붙었던 우리의 심령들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봄에 그 얼음들이 다 녹아내리듯 우리의 상처받은 심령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의 터전 예루살렘에서 그들은 진정한 평화를 맛보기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곳, 그것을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라고 하나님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심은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 우리들 역시도 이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도성인지, 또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그리워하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삶을 살아가는가 라는 부분에 대하여 우리는 자문해 보는 것입니다. 성 베네딕토의 일생을 보면 그는 원래 로마의 좋은 귀족 출신이죠. 근데 그가 로마 교회와 로마의 귀족들이 사치에 빠지고 향락에 빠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것은 올바른 삶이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며 그는 이탈리아의 작은 수비아코 마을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 수비아코 마을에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뿐만 아니라 기도하며 삶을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는 수비아코의 동굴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고 또는 이 수비아코의 동굴에, 기도의 동굴에 한 사람 두 사람씩 모여들기 시작하죠. 한 여인이 그만 정신질환 가운데 있다가 그 정신질환을 문제를 의사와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몸을 보였지만 그 정신질환을 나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가족들의 가슴 아픈 사연 속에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이 여인이 바로 베네딕토 기도 동굴에 하루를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하루를 머물고 그곳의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는 정신질환의 모든 질병이 다 회복되어졌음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 성 베네딕토에 대한 이야기는 어떤 책이나 그것이 아니라 구전으로, 전설로 우리들에게 내려오는 이야기가, 이거 진짜인지는 우리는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뭔가 그곳에 있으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그곳에 있으면 마음이 평안하고 그곳에 있으면 상처가 치유받는 것. 어쩌면 이 땅의 교회가 바로 그 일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시에 로마 캐톨릭은 교회 부패 속에서 교회가 교회로서의 일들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현재를 삶을 살아가는 이 땅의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빛돌로 그 일들을 감당해내지도 못하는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바로 그 모습을 보면서 예루살렘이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패역하고 더러우니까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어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올바르지 못한 것, 우리의 바르지 못한 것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우리는 치르게 될 것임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루살렘이 더럽고 패역한 곳이 되었는가? 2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가지 아니하였도다. 네 가지 그 이유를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는 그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를 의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이야기할 때 죄는 두 가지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죄. 예를 들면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근데 살인하고 간음하면 그거는 하지 말아야 할 죄를 거스리는 죄예요. 그래서 거스리는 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뭘까요? 바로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태만죄라고 얘기합니다. 태만한 죄.
누가복음 19장에 보면은, 16장에 보면 부자 나사로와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부자는 분명히 잘못했다고 얘기하는데 그 죄가 무엇인지를 성경 속에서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그 죄가 어떤 죄인지 알아요. 네, 자기 문간에 헐벗고 굶주리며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나사로를 돌아보지 않은 것이 죄죠. 마땅히 그를 돌아봐야 하는데 돌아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부자의 죄이었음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태만죄는 내가 책임져야 할 것들을 책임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네 가지 죄 중에 첫 번째가 폐역, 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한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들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모임이든 그것이 가정이든 우리의 직장이든 교회이든 무엇인가 결정이 되어진 것에 대하여 들으려 하지 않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따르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책임을 맡은 자로서 그 책임을 거부하는 죄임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는 명령을 지킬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그 뜻 누가 결정을 했든 다수가 결정을 했든 나랑 상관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나무로 한번 예를 들면 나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는 나무가 쑥쑥 위로 잘 자라야 합니다. 근데 위로만 잘 자라면 될까요? 아니요. 옆으로도 그 나무가 쓰러지지 않도록 두께도 늘려야 합니다. 두께와 높이만 자라면 되나요? 아니죠. 안정되게 뿌리도 깊게 내려야 합니다. 위로 자라야 하고 옆으로도 자라야 하고 뿌리도 깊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형식만 갖고 있으면 우리가 성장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역동적인 다이내믹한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나무는 가지가 자라야 하고 거기서 잎이 자라야 하고 또 열매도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들어야 하고 듣는 것으로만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은 거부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고 말씀하신 것들은 우리는 책임 있게 일들을 감당해 낼 때 우리는 신앙의 성숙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라는 것은요, 창세기에 보면 우리를 끌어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2장 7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이 말씀은 사람을 언제 창조하셨냐라고 말씀하시냐면 6일째 창조하셨죠. 사람만 창조하셨는가? 아니요. 짐승도 같이 창조하셨습니다. 짐승과 사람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 네, 바로 우리는 생령이 되어진 것입니다. 옛날 성경에는 코에 생기를 넣음으로 생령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생령이란 말씀, 생령이 되어졌다, 생기를 넣었다라는 것이요, 루하흐예요. 루하, 흐는 묵음이기 때문에 히브리어로 루하라고 얘기합니다. 성령이에요. 물론 헬라어로는 푸뉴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결국은 인간은요, 우리의 욕구와 욕망적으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원죄가 들어온 이후에 죄의 끌림을 받는 존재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을 의지할 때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우리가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는 역동적인 삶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여러분이 섬기시는 여러분의 부서와 그리고 교회 안에서 책임 있고 그리고 하지 말 것들을 거부하며 진리 가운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신광교회 모든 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